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오늘은 힐스테이트 수원 테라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원래부터 일찍부터 소개해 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이제 가격이 너무 비싸서 사실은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마이너스피가 이제 나오고 있고, 특히 뭐 어떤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이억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억 정도면 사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테라스 하우스고요. 저도 청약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당첨은 안 됐는데 미분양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살 수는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분양가가 비싸서 일단 이제 그때는 사지 않았고요. 어, 뭐, 제 영상 구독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제가 테라스하우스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저도 테라스하우스 가고 싶은데 그렇게 마땅한 괜찮은 테라스하우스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테라스하우스는 교통이 안 좋은 외곽 지역에 위치합니다. 이렇게 뭐 시내 중심에다가 그 테라스하우스를 짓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땅값이 비싸고 테라스하우스는 주로 이제 사 층으로 짓기 때문에 그 대지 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땅을 많이 사야 되는데 시내는 비싸서 이제 못 사는 거죠. 어, 힐스테이트 수원 테라스는 비교적 테라스하우스 중에는 교통이 좋은 겁니다. 행정구역상으로는 권선구 서둔동이고요. 역세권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화서역과 수원역 사이에 있는데 사실은 역은 뭐 도보로 가기엔 둘 다 멀고요. 어차피 뭐 버스나 자동차로 이동해야 되는 그런 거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 서호, 수원의 이제 대표적인 호수죠. 서호랑 여기산 공원, 또 이제 바로 앞에는 국립 그 농업박물관이 있기 때문에 뭐 주변 환경은 좋습니다. 그 다음에 구운초, 구운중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뭐 아이들 학교 다니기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테라스하우스 중에는 이 정도면은 굉장히 위치가 좋은 겁니다. 어, 광교에도 테라스하우스가 몇 개 있지만은 사실 그렇게 입지가 좋은 곳은 어, 몇 개 안 됩니다. 어, 전체 이백오십칠 세대였고요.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백사십육 세대입니다. A, B, C, D, E, F가 있는데 어, 저는 이제 B와 D를 추천합니다. A도 이제 괜찮은데 A는 이제 일 층이다 보니까 사생활 침해도 있고 또 일조권 문제도 있습니다. C는 구조가 이렇게 좋진 않고요. B와 D가 좋고 사실은 D가 가장 좋습니다. D는 이제 옥상 테라스가 있는 구조인데 근데 분양 당시부터 이제 분양가가 훨씬 한 이억 정도 더 비쌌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도 이제 D를 사고 싶었는데 이게 이제 분양가가 너무 높다 보니까 아, 뭐 좋은데 분양가 비싸면 뭐 사실은 그렇게 싼 게 아니죠. 그래서 이제 안 했고, E와 F는 이제 복층식인데 이게 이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복층은 좋은데 이게 결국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를 복층으로 만들다 보니까 굉장히 좁게 느껴집니다. 이제 제가 모델하우스 가서 확인했었는데 하여튼 이게 한 뭐 사십 평, 오십 평짜리라면 복층으로 지으면 좋은데, 그러니까 전용 팔십사, 보통 이제 삼십삼 평이죠. 삼십삼 평을 복층으로 지으면 굉장히 좀 답답합니다. 분양가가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구억에서 거의 십이억까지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옵션도 꽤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뭐 위치도 괜찮고 구조도 괜찮은데 결국은 이게 이제 분양가가 좋았죠. 분양가가 비쌌죠. 그래서 이제 당시에는 뭐 워낙 부동산 경기가 좋아서 이제 분양이 되긴 됐는데 당시에도 사실은 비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계약 안 한 거고요. 현재는 이제 뭐 분양가에 나와 있는 것도 있지만 마이너스피 일, 이억이 이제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사월 칠일부터 이제 전매가 시작되었고, 뭐 사월 말부터 입주가 시작되었는데 아직 매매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살려는 사람들은 아직도 비싸다고 생각하고, 이제 분양받은 분들은 사실은 이거 이제 피를 기대하고 샀는데 이제 마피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죠. 그리고 여기다가 뭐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뭐 이자 문제 이런 것도 있습니다. 현재 뭐 전세는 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사억에서 사억 오천 정도고, 월세도 뭐 일억에서 한 백오십 정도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사월 말부터 입주했는데 뭐 이미 입주하신 분들도 있고요. 또 이제 전월세 이제 또 나간 경우가 있는데 이게 또 옵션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따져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분양가가 구억에서 십이억인데 옵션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가격은 좀 달라질 수가 있고요. 또 이게 이제 중도금 대출 이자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확인해 본 건 아닌데 하여튼 이거를 시행사에서 내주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입주 예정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잔금 연체 이자도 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출이 이제 얼마 있는지, 이게 이제 규제가 많을 때 가지고 정상적으로 중도금 대출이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처리했는지 저도 뭐 정확하게 알 수 없는데 이제 필요하면 알아보면 되죠. 근데 하여튼 이런 문제도 있습니다. 요것도 아마 중도금 대출이나 잔금 연체이자는 아마 매수인이 내야 될 겁니다. 이제 조건을 따져봐야겠지만 대출은 육십 퍼센트 가능하지만 이게 이제 분양가가 십억에, 뭐 십억에 산다고 하더라도 십억에 육억 대출이 쉽진 않죠. 또 뭐 엘티브이도 있고 이제 디에스알도 있는데 하여튼 대출이 가능하더라도 육억 대출은 사실은 이자만 해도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자만 해도 뭐 이자 원리금 하면 월 사백씩 갚아야 되니까 사실은 가능하다는 거지, 이렇게 대출 많이 받아서 사면 진짜 부자 아니면 곤란하고요. 뭐 진짜 부자라면 이런 데 또 안 살죠. 그래서 굉장히 괜찮은 테라스하우스인데 이제 분양가가 비쌌습니다. 여기는 하여튼 이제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 시행사 쪽에서 이거를 이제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 테라스하우스는 원래 이제 연립주택인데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이제 허가를 받았죠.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는 차이 없는데 하여튼 법적으로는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그래서 분양가를 굉장히 비싸서 그때 당시에는 뭐 시행사가 좋았는데 요즘은 시행사도 아마 굉장히 좀 머리가 아플 겁니다. 뭐 일단 분양했으니까 돈은 내야 되는데 대부분의 손실은 사실은 이제 계약자들에게 돌아가죠. 근데 이제 시행사도 결국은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을 겁니다. 뭐 하여튼 뭐 위치도 괜찮고요. 현대 엔지니어링이 졌기 때문에 뭐 집도 잘 진 것 같습니다. 저도 아직 모델하우스는 가봤는데 현장은 아직 가보지 못했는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으면 뭐 제가 모시고 가서 네, 하여튼 다 정확한 조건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뭐 제가 사지도 않을 거면서 뭐 이렇게 조건들을 물어보고 확인하는 건 좀 실례인 것 같아서 안 하고 있는데, 혹시 여러분 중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이제 알아봐 드릴 수 있고, 뭐 하여튼 마이너스피 이억 정도면 괜찮죠. 뭐 그래도 뭐 비싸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테라스하우스는 뭐 대지 지분도 넓고요. 뭐 또 확실한 장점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